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네, 듣고정 MC 내맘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잘 지내셨나요?
네.
네.
네, 찬란한 5월이에요. 날씨가 너무 좋고, 가정의 달 맞이해서 어떻게 잘 시간들을 보내고 계신지.
네. 네, 잘 보내고 있어요.
네, 그러세요?
예, 덕분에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다행입니다. 오늘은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좀 정신장애인 가족의 역할에 대해서 좀 얘기 나눠보려고 해요. 그래서 가족들 때문에 좀 힘들었던 점도 있으실 거고, 그 다음에 좀 바랬던 점, 아니면 또 고마웠던 점, 이런 걸 좀 자유롭게 얘기하는 시간 가져볼게요.
네. 네.
네.
네, 우리 도치님부터.
저부터요?
네.
저는 처음에는 힘들었어요. 우리 가족들 때문에.
네.
이해도 못하고, 그러니까 제가 막 누워있고 집안일도 잘 안 하고 하니까 잔소리만 하니까 저는 그게 스트레스였어요.
네.
그리고 제가 이제 우리 어머니도 얘가 아파서 그러는구나를 모르신 거죠. 그러다가 제가 너무 죽겠어 가지고 이제 전화를 여기 복지관에 전화를 해서 얘기를 해서 이제 입원을 하니까 어머니가 그때서야 입원하면 낫는 거니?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입원하면은 약을 먹고 나아진다더라. 제가 얘기를 해서 입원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 어머니가 우리 아이들 그동안에 길러주신 거에 감사하죠. 그리고 저는 그래가지고 편안하게 병원에서 치료를 받을 수 있었어요. 예, 그리고 나와서도 이제 약을 먹는데 이제 그때 갱년기가 되니까 이제 생리도 끝나고 하다 보니까 약을 먹으니까 배가 나오는 거예요. 딴 데는 안 나오고. 그러니까 저희 어머니가 아니 아가씨 때는 날씬하더니 배가 나왔다. 운동을 해라. 운동을 해도 안 빠지는 거예요. 이제 그 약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걸로 이제 많이 트러블 쳤죠. 살 빼라, 뭐 약 먹지 마라, 교회 가서 뭐 치료받으면 된다, 같이 가자, 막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니 이거는 기도해서 낫는 병이 아니라 병원 약을 먹고 병원에서 상담을 받고 의사 선생님 말 듣고 그래서 나아야 되는 병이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래도 한번 가자고 막 그러시는데 안 갔어요. 저는. 아니까 가면은 막 때리잖아요. 막 정신 차려 때리고 막 구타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게 아닌 것 같아서 안 간다고 해서 우리 교회는 그렇지 않다고 해서 아 나는 기도는 안 가고 병원 약 먹고 선생님 말씀 따라서 그렇게 할 거다 해서 지금까지 지금 14년을 먹고 있는데 저도 혼자 스스로 한번 약을 끊었다가 근데 한번 안 먹으면 그 다음날 막 가슴이 막 뛰는 거예요.
네.
약을 안 먹어도 가슴이 막 뛰고 그리고 막 머리가 아프고 그리고 막 잡념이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약을 먹어야 되겠다 끊지 않고 제가 그래서 계속 먹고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약 먹고 일반 생활하고 우리 아이들 케어하고 좀 그러죠.
음, 음.
예.
그러면 이제 가족분들 때문에 조금 힘들으셨던 거는 약에 대해서 좀 부정적으로 말씀하셨던 거.
예, 약에 대한 부정적이 많았어요.
네.
예.
그래서 어떻게 하셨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으세요?
그러니까는 좀 저희 어머니가 아, 많이 힘들어 공감을 해주셔야 되는데 공감을 안 해주시고 너는 엄마가 곱게 곱게 기르고 이렇게 했는데 왜 이런 지랄 같은 병에 걸렸냐고 우리 어머니는 그러는 거예요.
음, 음,
그래가지고 이거는 누구나 걸릴 수 있는 거다. 감기 같은 거다. 이것도. 그래서 약을 먹으면 낫는 것처럼 그런 거다.
음,
얘기하니까 이제 그때는 이해를 못 하다가 그때 방문간호사가 한참 있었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답답해가지고 방문간호사님한테 오시면은 제 얘기를 했죠. 저희 어머니가 약을 못 먹게 한다.
음,
뚱뚱하다고 살찌니까 못 먹게 하신다. 좀 우리 어머니한테 가셔가지고 설득 좀 해주셔라.
음, 음, 음,
그래서 설득을 했어요. 근데 그때뿐인 거예요. 근데 이제 그거를 지속적으로 계시는 분이 해주셨어요, 이제.
음, 음,
그러다 보니까는, 아, 약을 먹어야 되는구나 하고 지금은 또 인정을 하시죠.
음,
약을 먹어야 된다고.
음. 처음에 이제 이 정신질환에 대해서 잘 모르시면 뭐 당사자도 마찬가지고 가족분들도 그렇고 그냥 뭐 일반인들도 약에 대해서 조금 부정적인 인식이 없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중독된다는 얘기를 많이 해요. 예.
네. 근데 이제 어쨌든 지금은 인식이 바뀌신 거니까 그것도 참 감사한 일이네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보셨으니까 옆에서 직접.
예, 예, 예.
그쵸. 그러면 좀 어머님한테 아니면 가족분들한테 좀 고마우셨던 점.
고마운 점은 이제 도와주려고 하죠.
음,
저희 어머니가 못하니까 제가 가정일을 이제 잘 못하니까 김치도 담아주시고 지금 나이가 드셔서 못하시긴 하는데 그때는 김치도 담아주시고 이제 제가 먹을 거 좋아하는 거 해다 주시고 제가 호박죽을 좋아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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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밥맛 없다 그러면 호박죽을 다만큼 해서 갖다 주시고 그랬어서 아유 어머니가 이렇게 살아있는 것도 제 복이구나 감사하죠.
맛있죠? <laughs> 음,
예, 어머니가 이렇게 먹을 그러니까 애 네가 건강해야 애 거느린다고 애를 한다고 하면서 어머니가 그렇게 해주셨어요.
음, 음, 챙겨주시는 부분들.
예. 그리고 내 동생들도 응원해주고 예, 많이 응원해줘서 언니 많이 좋아졌다고 그래서 너무 좋다고 얘기를 많이 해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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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굉장히 심했었거든요.
또 옆에서 보시니까 또 얼마나 마음이 지켜보시는 분들도 힘드셨겠어요.
네, 네, 예.
뭐, 겪고 있는 당사자도 그렇지만.
많이 힘들었죠. 예, 많이 힘들고 답답해 하셨죠. 제가 왜 그럴까 그러고 이해를 못 하셨죠.
음, 음. 우리 곰돌이님 어떠세요?
저는 처음에 그 병원에 입원할 때부터 좀 버라이티 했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조울증이거든요.
네. 네.
조울증인데 그게 한참 최고도로 그 증상이 악화됐을 때 막 새벽에 그 안양천 가가지고 뛰어다니고 노래 부르고 뭐 춤추고 막 이런 정도로 심해가지고 처음에는 참 그 막내 매형을 원망을 많이 했어요.
음, 음, 음,
제가 병원에 처음에 들어가가지고 입원해서 첫날부터 이제 관찰실에서 한 열흘 정도 있었는데 그 열흘 동안 있으면서 내가 왜 그 막내 매부한테 이렇게 끌려와가지고 막내 누나랑 막내 매부한테 끌려와서 이런 감옥 같은 생활을 해야 되나 하는 게 이제 있으면서 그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또 매형한테 원망도 많이 했어요. 저 사람이 나한테 무슨 악한 감정이 있나. 나는 정신적으로나 신체적으로나 이상이 없는데 왜 이렇게 나에 대해서 간섭을 하고 구속을 하나, 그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그 막내 매형을 참 원망을 많이 했어요.
음,
그리고 한 3개월 동안 막내 누나가 울면서 그때 그 코로나 19 그 기간이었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면회는 못해도 간혹 가다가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병원에서 이제 누나한테 전화를 하면은 제발 아프지 말아라, 내 동생아, 아프지 말아라.
음, 어,
내가 너 입원해 있을 동안은 다 뒤에서 이렇게 막 케어는 해줄 테니까 네가 필요한 거 있으면 얘기하고 다 도와줄 수 있으니까 해줄 수 있으니까 제발 몸만 아프지 말아라.
음, 음,
그래가지고 뭐 간식비서부터 병원에서 그 담당 선생님하고 이렇게 상의 면담하는 문제라든가 저의 그 병명에 대한 호전성 그런 거에 대해서 많이 상의를 하셨고, 저한테 한 가지만 딱 부탁을 했어요.
음, 면담하시는 거. 네. 음, 음,
막내 누나가 하는 말이 모든 건 다 너를 위해서 도와줄 테니까 아프지만 말아라. 더 증상이 악화되지만 말아라.
어,
네가 왜 어머님도 그렇게 5년 동안 병간호 잘하고 잘 보내드리고 그랬는데 왜 네가 네 스스로를 그렇게 자학을 하고 막 그걸 하느냐.
음,
그럴 필요 없다.
음,
너는 참 어머님한테 잘했고 우리들도 그거를 인정을 한다.
음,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위안을 삼고 너무 자학하지 말아라.
음,
그러니까 막내 누나가 보기에는 제가 상당히 안타까웠던 거죠.
음,
그랬더니 그러고 나서 이제 3개월 동안 제가 쭉 병원에서 그 치료를 받고 퇴원을 딱 하는 날 누나가 왔어요.
음,
개호병원을 와가지고 이제 같이 퇴원을 했는데 퇴원하고서는 일주일 후에 집에 있는데 막내 매형이 저를 밤에 찾아왔더라고요.
음, 어,
그 인천에서 그 당시에 버스 운전을 하셨었는데 저를 찾아오더만 야, 막내 처남아, 너 나 많이 원망하지? 그래서 솔직히 매형 원망합니다.
음,
왜 저를 그렇게 강제로 집어넣으셨어요? 그랬더니 너는 내가 원망스럽겠지만 나는 너를 친동생으로 생각해서 처남이 아니라 친동생으로 생각을 해서 병을 빨리 낫게 하기 위해서 강제로 입원을 시킨 거다.
음, 음, 어,
나를 원망해도 좋지만 잘 곰곰이 생각을 해봐라.
음, 음,
나는 너를 병을 치료를 해서 정상적인 사람으로 살게끔 하기 위해서 내가 어? 경찰을 동원해서 이렇게 너를 강제로 병원에 입원시킨 거지, 너한테 뭐 감정이 있다거나 너를 어떻게 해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은 눈곱만치도 없으니까 그 부분을 잘 신중히 생각해서 판단을 해라.
음,
그래가지고 그러고 나서 한 달 정도가 흘렀는데 혼자서 이제 음악을 들으면서 자전거를 안양천에서 이렇게 타고서는 한강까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가다가 한강 가가지고 혼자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아, 그래도 매형이 나를 위해서 어?
음, 음,
이 병을 낫게끔 해주려고 병원에 입원시킨 거지.
음, 음,
생각의 전환이라고 그럴까요? 그 원망이 고마움으로 이제 변하더라고요.
네. 음, 음, 음,
아, 매형이 참 나를 위해서 이렇게 고맙게 치료를 해줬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는 지금도 막내 매형은 인천에 계시거든요.
음, 네,
인천에서 버스 운전을 하시는데 그 막내 매형하고 누나 그 아들내미가 하나 있어요. 제 조카가 지금 34인데 이 친구한테 제가 이제 다 잘해주게끔 되는 거예요.
네, 음,
그런 부분이 서로 이렇게 소통이 되고 많이 좀 도와주고 싶고 제가 힘은 없지만 도와주고 싶고 또 형제에 대한 그런 고마움을 많이 느끼게 되더라고요.
네, 네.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그 마음은.
어, 말씀 들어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예,
처음에는 이제 곰돌이님 병식이 없으셨기 때문에 증상이 너무 심했고,
음,
예.
그랬기 때문에 고마움을 느낄 상태가 못 됐던 거죠. 여유가 없었기 때문에.
음.
증상이 좀 심해졌기 때문에.
남들은 제 증상이 심했다고 하는데 저는 지금도 기억이 그렇게 잘 나질 않아요.
<laughs> 그러니까.
잘 나질 않는데 제가 막 저 뭐야 응?
<laughs> 네, 네.
음악 저 뭐야 이어폰에다 듣고서는 낮에도 막 안양천 가가지고 춤도 추고 달리기도 하고 뭐 운동도 하고 막 그랬대요.
네,
그리고 고함도 치고 욕도 하고 막 그래가지고 지나가는 자전거 타고 지나가던 사람들이 어, 저 사람이 왜 저러나 하고 막 쳐다볼 정도로. 그러면 이제 누나가 저한테 와가지고 제 손잡고 이제 집으로 불러드리고 불러드리고 그 정도였었는데 그랬었는데
네. 아,
그러니까 주위 사람들도 누나한테 이제 말이 들어갔겠죠. 저 친구, 우리 동생이 저 이러이러한 증상이다.
음,
그러니까 누나가 이제 알아본 거예요. 근데 그 정신과 변명을 잘 모르니까 그 서정리에 큰 누나가 있는데 큰 누나 아시는 분이 그 저하고 똑같이 조울증 그 증상이었대요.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이제 큰 누나하고 상의를 해가지고 제 아무래도 조울증 같으니까 병원에 저거 데리고 가서 검사를 한번 받아봐라 해가지고 이제 막내 누나한테 얘기를 해가 큰 누나가 막내 누나한테 얘기를 해서 막내 누나가 이제 저를 데리고 갈 수는 없으니까 펄펄 예?
음, 음,
날뛰는데 어떻게 무섭기도 하고 저희 집에 오지를 못했어요.
음,
막내 누나도 처음에는 펄펄 날뛰고 그러니까 이제 저는 입원이 하기가 싫었죠.
네. 음, 음,
너무 싫었죠. 그리고 막내 매형을 진짜 죽이고 싶다 할 정도로 원망을 많이 했죠.
음, 음,
나는 내 스스로가 생각했을 때 아무런 이상이 없는데 왜 나를 정신병원에 그것도 폐쇄병동에 입원을 시키나 하는 마음에 너무 원망을 처음엔 많이 했었는데 들어가서 이제 병원에 입원해가지고 열흘 동안 있으면서 관찰실에 있으면서 혼자 조용히 생각을 하게 돼요.
음,
음, 맞아요.
벽면은 다 하얗고 혼자 그냥 조용히 생각을 해보니까 아, 매형이 나를 위해서 입원을 시킨 거지. 그 치료를 하기 위해서 입원시킨 거지. 저 사람이 나에 대해서 개인적인 감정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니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음, 음,
매형이 제가 퇴원해가지고 일주일 됐을 때 왔을 때 제가 그랬어요. 한편으로는 원망스럽고 한편으로는 고맙습니다. 내가
어,
음,
그랬더니 잘 지내라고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음.
예, 지금도 매형하고 누나하고는 잘 지내고 있죠.
그러니까 증상이 안정되시면서 이제
음,
예, 자각을 한 거죠.
그거를 깨달으신 거죠. 네네네.
그러니까 그게 어느 순간 원망에서 고마움으로 변하더라고요.
음, 네.
음,
서정리 큰 누나한테도 제가 전화해서 누나 참 고맙습니다. 여러모로 이렇게 신경 써줘서 그랬더니 울면서 그러더라고요.
음,
막내야 제발 아프지 말아라. 엄마 돌아가신 지도 얼마 안 됐는데 너마저 그렇게 고생을 하면 어떡하냐.
음, 음,
그래가지고 병원 치료 이제 잘 받고 그래서 현재까지도 약은 먹고 있지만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고마우시죠?
예, 그럼 많이 고맙죠.
<laughs> 지금 얘기 들으면서 제가 조금 떠오른 게 있는데, 지금도 치료 받으시면서 가족분들 원망하시는 분 되게 많을 것 같거든요.
<laughs>
정신장 질환을 갖고 계신 분들 중에.
음,
예.
그래서 그분들한테 조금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시다면.
다른 건 없고요.
음,
제가 느낀 바로는 저도 이제 처음에는 그 가족들을 너무 많이 원망을 했지만 막내 누나도 원망을 하고 막내 매형도 원망하고 주위 사람도 모든 사람들을 원망을 했지만 그게 결코 곰곰이 이렇게 다시 한번 저 깊이 생각해 보면 나를 위해서 저 사람들이 신경을 써주고 내 병을 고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지 그 사람들의 뭐 개인적인 이득을 취하거나 개인적인 감정이 있어서 그거를 감정을 해소하려고 하는 행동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상당히 주위 사람들이 이렇게 정말 관심을 가지고 신경 써주면 고맙게 생각을 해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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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맞아요.
아, 참, 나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표해주는구나 하고 이렇게 고맙게 생각해야지 그거를
네.
음,
꽈가지고 이렇게 역으로 생각하면 사람을 원망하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더라고요.
그쵸.
예.
맞아요.
음,
그 강도가 점점 세지면 나만 괴롭고
음,
음,
내 맘 같은 대로 안 되니까 이게 생각의 차이인데요.
음,
부정적인 생각보다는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는 게 좋고, 아, 저 사람이 나를 그래도 관심이 있어서 도와주고 도와주고 한다 하는 그런 부분이 있으면은 상당히 좀 고맙게 생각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네, 맞아요.
음. 우리 교수님은요?
저도 저희 어머니도 답답하니까 저한테서 때리면서 뭐 정신 차려라 했는데 나중에 하면은 죄송하죠.
음, 음,
어머니한테 안 모여야 되는 모습을 보여드려서 불효죠, 불효.
음, 음,
큰 불효를 했는데 그래도 자식을 부모니까 버리지는 않더라고요.
음,
어머니가 하신 말이 그래. 내가 형제만 갖다 너 버리는데 내 딸이라 내 자식이라 내가 신경을 쓴다 하시더라고요.
음. 에이, 형제도 안 버리셨잖아요. <laughs> 아,
<laughs> 우리 어머니 말에 의하면 그러신 거예요. 그러면서 네가 치료 잘 받고 왔으면 좋겠다 하면서 애는 내가 봐줄 테니까 어렸으니까 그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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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내가 4살이었으니까 그래서 봐줄 테니까 나을 때까지 와라. 그리고 우리 동생들도 누나 간 김에 병 다 고쳐서 오라고 약 잘 먹고 이렇게 응원해 주니까 힘이 나더라고요.
음,
예.
음,
그래서 감사하죠. 우리 가족들한테 미안하기도 하고 감사하죠.
음,
그런 응원해주고 해서.
지금 좀 가족들을 원망하고 계실 분들에게 좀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지금은 이제 아프셔가지고 이제 가족들을 미워하고 원망도 하고 불평도 하겠지만 자기 속에 있는 말을 솔직히 얘기해서 치료받는 방법으로 했으면 좋겠어요. 예.
음,
엄마하고 불평하고 막 이런 화나고 그러면 이게 한도 끝도 없어요.
음,
그러니까 그거를 듣고서 이제 문을 두드리세요. 정신과든 보건소도 문을 두드려서 자기 상태를 얘기하고 치료를 받았으면 합니다. 네,
결국에는 치료를 받는 게 우선이네요. 그래야 내가 가족들에 대한 마음도 좀 생각 전환이 있을 거고, 지금 증상이 너무 심하신 상태에서는 그것도 잘 안 되니까.
네, 네, 네. 안 돼요.
네.
네. 그래서 병원에 와서도 치료를 받으면 좀 운동도 하고 움직여야 되는데 약만 먹고 잠만 자는 있어요.
음,
움직이지를 않고.
음,
예. 근데 또 내가 하기 나름이더라고요. 내가 이제 뭐 있으면 가신기계 가지고 좀 도와주고 또 위로도 해주고 무슨 말만 들어주고 하면 다 친구가 되더라고.
음,
나이 상관없이.
음,
예. 그래서 병원 그렇게 가는 걸 두려워하지 마시고 병원에 입원할 거 있으면 입원하시고 아니면 그냥 통근 치료해도 되니까 약물 치료를 꼭 해서 낫기를 바랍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제 가정의 달 맞이해서 가족분들에 대한 얘기를 좀 해봤는데요. 결론은 또 지난주랑 또 같네요. 치료를 먼저 잘 시작해야지 가족에 대한 마음도 변할 수 있을 것이다.
네, 맞아요.
<laughs> 네.
네.
저는 드리고 싶은 말씀이, 저는 이제 치료자 입장에서, 의료진의 입장에서 보잖아요. 가족분들이 너무너무 힘드세요, 진짜. 왜냐면 증상이 너무 심할 때, 근데 또 입원도 애매한 그런 상황이 있거든요. 그럴 때는 오로지 보호자분들, 가족분들이 다 감당을 해야 되거든요, 모든 것들을. 그래서 그게 사회적으로, 국가적으로, 제도적으로 그 가족분들을 위한 지원이 더 생겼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음, 음,
우리 당사자분들도 가족분들에 대한 고마움을 좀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보시는 계기가 되셨으면, 이 방송이 그런 계기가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네,
네, 오늘 녹음도 유익했네요.
네.
<laughs> 네, 참여해주셔서 감사하고요.
<laughs>
그럼 다음번 녹음에서 또 뵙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